아, 어제는 이제 북이스라엘 호세아의 왕에 대해서 얘기를 잠시 나눴습니다. 아, 위기가 오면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이 있겠죠. 뭐 이것을 뭐 다른 사람을 동원한다든지, 뭐 다른 방법을 구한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정면 돌파를 한다든지, 뭐 문제를 푸는 방법이 뭐 수백, 수천, 수만 가지가 되겠죠. 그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풀어나가는 방법들이 참 많을 것입니다. 근데 어제 본문에 보면 이 호세아 왕은 이, 이 동쪽에 있는 이 강대국, 이 아수르라고 하는, 지금의 아시리아라고 하는 이 아수르 이 왕의 위협을 받으니까 거기에 조공을 바쳤어요. 그리고 거기에 편을 들고 사는 것처럼 하다가 또 이 남쪽, 이 남서쪽에 있는 애굽이 또 강대해지고 또 위협이 오니까 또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고 또 여러 가지 이 화친을 맺으면서 약간의 이 양다리성의 모습을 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아수르의 이 노를 사게 되고 결국은 삼 년을 넘게 이 사마리아 성에 에워싸이게 되면서 정말 어 말 그대로 아사 직전에 어떤 그런 모습으로, 그리고 심지어 본인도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지금 남쪽에는 누가 왕이 되었냐면 일 절 말씀 보니까, 우리 일 절 말씀 볼까요? 일 절 말씀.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삼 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됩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됐고 북이스라엘 시대는 호세아라고 하는 왕이에요. 아, 뭐 비슷한 왕의 이름들이 있으니까 헷갈릴 수도 있는데, 어쨌든 북이스라엘은 지금 멸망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침략을 받아서 공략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남쪽에 이, 이 남유다의 이스라엘 왕으로, 남이스라엘 왕으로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죠. 그때 나이가 이십, 스물다섯 살의 나이였습니까? 어느 정도 뭐 일찍 어릴 때 왕이 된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나이가 많을 때 왕이 된 것도 아니고, 적당한 이 젊을 때 왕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황 판단은 될 때이죠. 그러면 이 상황 판단이 될 때 분명히 지금 북쪽은 침략을 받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제 곧 어디도 어려움을 겪게 될까요? 당연히 남유다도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시대, 이 동쪽에는 아수르, 남쪽에는 애굽이라고 하는 이 강대국 사이에 샌드위치에 껴서 어려운 사이에, 게다가 바로 위에는 지금 멸망을 받고 침략을 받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대에 히스기야는 과연 어떻게 이 일들을 풀어나가야 될까요? 엄청난 어려움과 위기, 아니 왕이 올라서 다 누구나 잘 하고 싶고 잘 해야 될 텐데 이런 엄청난 위기, 아니 북이스라엘도 멸망받는 이 위기 가운데 이 남유다의 왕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호세아, 북이스라엘 왕 이 호세아처럼 뭐 앗수르나 아니면 애굽의 어떤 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완전히 뭐 조공을 바친다든지 뭔가 전략적으로 해야 될까요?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시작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히스기야가 이 문제에 관하여 이 어려운 관에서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어떻게 합니까? 정직히 행하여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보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눈에 볼 때 너무 예쁜 행동들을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어른들이 자녀들을 키우거나 손자 손녀들을 보면 행동 하나 하는 것보다 눈에 보이는 게 너무 예쁘고 귀한 거예요. 그냥 뭐 하는 거 하나 하나 행동하는 것마다 막 사랑스럽고 그냥 너무 예쁘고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건 하나님 보시기에 히스기야가 너무 예쁜 행동들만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귀한 모습만 가지고 정직하게 그의 삶을 하나님 앞에 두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앗수르를 향하여 한 것도 아니고 이집트를 향하여 기쁘게 한 것도 아니고 이 어려운 시간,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남유다의 생존 전략이고 또 히스기야의 생존 전략이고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정면 돌파의 방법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바로 이에게 가장 우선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구체적인 이 국정 운영, 그래서 왕이 오르고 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 그 기쁘게 하는 행동이 무엇일까요? 우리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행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보니까 이, 이 왕이 오르고 나서 백성들이 보는 행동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왕이 오르고 뭐 대통령이 되면 그가 가장 하고 싶은 공약이 있어요. 그 공약은 반드시 내가 하고 싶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행동에 따라서 백성들이나 아니면 국민들은 일반인 사람들은 평가를 하게 되죠. 아, 저게 과연 무엇을 의미하고 저게 어떤 가치이고 어떻게 결과를 내는지 보게 됩니다. 근데 히스기야는 왕이 되어서 그가 여러 산당들, 우상들을 깨뜨려 버리고 아세라 목상들을 그냥 찍어버렸습니다. 게다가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 그러니까 노, 모세가 만들었다 해서 모세가 강조된 게 아니라 모세로 말미암아 만들어졌던 이 놋뱀이 우상화가 됐는데 그 놋뱀을 쳐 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상징적인 것이죠. 그래서 가깝게 여기는 모세일지라도 또 멀게 느껴지는 아세라 우상일지라도 모든 우상으로 이 사람들이 여겼던 것을 다 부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게 국정 운영의 첫 번째 중요 과제였던 것이죠. 아니 지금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받는 이 위급한 시기에 그가 가장 위급하고 가장 시급하게 행동했던 것은 그들의 앞에 있는 우상을 찍어서 부셔버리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우상들을 누가 따랐습니까? 백성들이 따르지 않았습니까? 백성들은 그 우상들, 놋뱀을, 뭐 상징물들을 다 좋아하고 그것을 따라서 엎드려 절하기를 좋아했던 사람들입니다. 아니 지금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멸망을 보고 앗수르에게 뭔가 행동하고 뭔가 잘 보여서 이 문제를 잘 풀어나가는 게 우선일 수도 있는데, 지금 오히려 내부의 사람들의 불만을 일으킬 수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남유다 사람들의 불만을 일으킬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백성들의 저항을 두려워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들에게 가장 시급한 영적인 문제, 바로 영혼이 해방되는 이 우상을 깨뜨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그 모습들을 모두 부셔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사는 방법이고, 지금 샌드위치가 돼서 완전히 찌부가 되어서 짜부가 된다고 하죠. 이 완전히 찌그러질 수밖에 없는 이 남유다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방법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어지는 그의 사역을 이렇게 얘기하죠. 오 절입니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야, 얼마나 놀라운 평가입니까? 그렇죠? 다 똑같은 왕이고 다 똑같은 배경이고 다 똑같은 어려움이고 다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이지만 각자의 삶들의 표현들이 다 달라요. 각자가 보여주는 모습들이 다 달라요. 각자가 처했던 왕의 현실들이 다 달라요. 그런데 그 왕들의 현실과 그 삶과 각자의 삶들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습 가운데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그의 전후, 성경은 전이나 후에나 이런 왕이 그러한 자가 없을 정도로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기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위기가 오지 않겠습니까? 북에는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남쪽에는 애굽이 쳐들어온 같은 이런 어려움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 어려움과 정말 이제 막대한 위급한 삶 가운데 우리가 과연 어떻게 이 상황들을 정리하고 나아갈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히스기야는 가장 먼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을 위하여, 또 그것이 우리 백성들이 이, 이 사람들이 살게 되는 가장 중요한 방법으로 여기고 우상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것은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 뭔가 신약, 심, 심적으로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는 가장 용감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 내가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믿음, 이 믿음은 보통의 믿음의 결단으로 가능한 것이 아닌 것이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절대적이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겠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으니까 그렇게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전후 이런 왕이 없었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가운데도 또 개인적인 삶 가운데도 위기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왜, 왜 이런 일을 나에게 허락하십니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나에게 지금 고통과 어려움의 마음을 주십니까? 라고 하는 상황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상황조차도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순간이고 상황이고 환경이고 배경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용기가 있을 때 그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아, 그래, 됐다. 내가 일할 때가 됐다라고 하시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능력과 하나님의 절대 위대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분 앞에 우리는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회복할 수 있는 것들을 회복하며 나아갈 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어떻게 됩니까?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사람을 섬기지 않고 어떤 권력을 섬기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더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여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어떻게 합니까? 형통하게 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형통하고 싶지 않습니까? 잘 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오히려 우리 삶 가운데 형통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여건이 좋아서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닙니다. 히스기야가 환경이 좋고 뭔가 배경이 좋아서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죠. 가장 위급한 그 순간에, 가장 갈급한 그 상황에, 가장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어려운 그 순간에, 또한 내부적으로 백성을 정말 눈치를 보고 향할 수도 있는 그런 모든 조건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였다는 것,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다는 것은 오히려 우리가 어려운 상황일수록 하나님 앞에 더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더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맥체인 성경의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빌레몬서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신약 삼백오십일 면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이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어, 감옥에 갇혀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이 아킵보와 압비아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신앙적인 모습에 감사의 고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사 절 방금 읽은 것처럼, 야, 내가 참 너희들을 생각할 때 항상 감사하고 참 기도할 때마다 너희들을 하나님 앞에 꼭 이야기하고 말한다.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이 바울 사도는 이들을 기억하고 이들에게 대해서 이야기하게 될까요? 우리 오 절 말씀 볼까요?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기도할 때마다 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내가 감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볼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기쁜 것은, 야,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 그리고 너의 믿음이 내가 들었다라는 거죠. 목사도요, 가장 기쁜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이겼다라고 하는 소식이에요. 아, 어떤 상황 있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뭐 어려워도 뭐 어떻게 어떻게든 하든 이겼다라는 것도 중요한, 뭐 잘 됐다라고 하는 것도 좋은 소식이고 참 감사한 소식이지만, 참 가장 보람된 것은 믿음으로 그것을 이겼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선포했더니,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믿음으로 한번 매달려 봤더니, 믿음으로 이 상황을 정리해 봤더니 하나님 도우셨다. 하나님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돌봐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자랑이 되고 자부심이 생기고 자랑이 되는지 모릅니다.
마치 그런 것이죠. 바울사도 역시 이 아킵보와 또 이 압비아가 편지를, 그들을 위해서 편지를 쓰면서 이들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들으니까 그냥 감사가 되고 기도할 때마다 그들을 위해서 기, 그들의 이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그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그들과 함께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과 칠 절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육 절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시, 역사하느니라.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라 그랬어요. 제가 주일마다 지금 자연적인 은사, 그 다음에 신비적인 은사라고 주일 오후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믿음의 교제도 어떻게 보면 자연적인 은사죠. 교제를 잘하는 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그렇게 교제를 잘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근데 이들은 지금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선을 알게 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누구에 이르도록 지금 힘쓰는 이 교제입니까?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신비적인 것도 위대한 일이지만 이런 자연적인 은사로 열심히 이 공동체를 복되게 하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하는 이 교제, 내가 하는 이 섬김, 내가 하는 이 모든 봉사로 말미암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누구한테 이른다고요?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칠 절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얘기하면 칠 절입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할렐루야. 우리 아침 기도에 모여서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내가 하고 있는 방법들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나 앞으로 우리 교회가 전진해 나가고 해야 될 것들이 참 많은데, 그런 가운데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것을 물론 말해서 모든 사람들이 평안을 얻고 기쁨을 얻을 수 있다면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고 있는 방법이 절대성이 부여진다면 그거부터는 불편함이 생기기 시작하죠. 우리는 우리 안에서도, 지금 우리 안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사이에서도 어떤 분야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야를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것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것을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교제로 말미암아 우리 서로 모든 성도들이 평안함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행동이고 가장 좋은 믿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침기도에 모이신 성도님들이 그런 삶을 사시고 그런 기쁨과 위로를 서로에게 끼치는 귀한 축복의 통로와 축복의 어떤 그런 향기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